안녕하십니까. 코로나 사태를 이겨내는 수학도서관의 전략에 대해서 강의하러 나온 수학도서관 중등부 팀장 이성철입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위협이 되고 있는 이 코로나 사태, 다른 선진국들과는 다르게 우리나라가 아주 잘 이겨내고 있는 아주 모범 사례가 되고 있다고 하죠. 네, 바로 우리나라가 코로나 사태를 이겨내는 이 전략을 우리 수학도서관에서는 그대로 적용하여 코로나 사태를 이겨내는 수학도서관의 전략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순서는 중학교 1학년 그리고 중학교 2, 3학년들 학생에 맞는 전략을 따로 안내해드리고 그 다음 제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학교 1학년 친구들 작년 12월에 겨울방학에서 4월이 되는, 그것마저도 불명확한 4월까지도 개학을 못해서 학교에 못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일 첫 번째 미션은 뭘까요? 네, 바로 빠른 중학교 적응이 필요합니다. 네, 두 번째로 우리나라가 코로나 사태를 이겨낼 수 있어서 가장 큰 원동력이자 힘이라고 하죠. 바로 투명하고 꼼꼼한 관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수학도서관의 중등부의 가장 핵심 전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가 이 코로나 사태에 대비해서 작년 12월에 처음 중국에서 발생했을 때부터 설날 전부터 제약회사들과 만나서 큰 로드맵을 가지고 이 사태를 대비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얼만큼 장기화될지 모르는 이 사태에 대해서 우리 수학도서관은 중학교 1학년 학생들에 대해서 1년짜리 장기 계획, 장기 로드맵을 제시하여 우리 아이들이 어떠한 외부 상황의 변화에 따라도 잘 대응하고 적응할 수 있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코로나 사태를 이겨내는 이 우리나라의 성공적인 전략을 수학도서관 중등부에서는 적용하여 우리 아이들의 성공적인 학업 성취를 위한 전략으로 사용하고자 합니다. 네, 2015년 개정 교육과정에 따라서 다음과 같은 단원들이 구성이 돼 있고 우리 아이들은 이 커리큘럼에 따라 진행될 것입니다. 하지만 늦어진 개학 그리고 그에 따른 빡빡한 학사 일정에 따라 우리 아이들은 이 단원들에 대해서 얼마큼 빨리 준비되어 있고 적응할 수 있냐가 가장 큰 이슈가 됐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수학도서관은 이런 교육과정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고 정확한 가이드를 통해서 빠른 중학교 적응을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높이 가야 멀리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중학교 1학년 과정이 아닌 현행 심화를 이겨낼 수 있는 그 능력은 선행에서 오죠. 네, 그 학생 맞춤형 선행 계획까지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코로나 사태를 이겨내는 가장 큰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투명하고 꼼꼼한 관리. 네, 우리 아이들도 똑같이 그 전략에 따라 얼만큼 실력을 갖고 있고 어떠한 상황을 목표로 할 수 있는지, 우리가 코로나 진단키트로 양성인지 음성인지 확인하는 것처럼 매일 꼼꼼하고 검증된 테스트를 통해 우리 아이들의 실력을 확인합니다. 데일리 테스트, 로말 평가. 개념에서부터 얼마큼 유형들을 잘 섭렵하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또한 그 오답들에 대해 학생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하고 아이들의 약점과 강점을 분석한 전문가 선생님들에 의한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상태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부모님에 대해서도 피드백을 해드립니다. 바로 이런 리포트를 통해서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우리 아이가 몇 점 맞았는지까지도 투명하고 정확하게 공개합니다. 우리 아이가 시험 못 봤다고, 시험 잘 봤다고 일희일비하지 않으시게 정확하고 투명하게 결과를 공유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네, 간단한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겠는데요. 우리 1학년 학생들이 이 코로나 사태 이후에 어떻게 1년을 지냈으면 좋겠는지에 대한 로드맵 예시입니다. 중등 과정 기본에서 심화, 앞으로 나갈 고등상, 고등하까지 어떤 과정을 거치고 어떤 시기에 들어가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번에 짧아진 방학으로 방학 특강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까지 꼼꼼하고 체계적으로 장기 로드맵을 갖고 우리 아이들이 학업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전략을 갖고 우리 아이들이 이 코로나 사태를 이겨낼 수 있도록 수학도서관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중학교 2학년, 3학년 대응 전략은 1학년과는 약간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핵심은 바로 평가에 대해서 체계적이고 확실한 계획을 세우는 것, 그리고 그에 따라 체계적이고 확실한 훈련, 그리고 준비를 하는 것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수학도서관만의 체계적인 학습관리 프로그램입니다. 학생이 첫 등원에서부터 수업 구성까지, 그리고 완료되는 시점에서 테스트 보는 그 시점까지 단 하나 빈틈없는 체계적이고 꼼꼼한 관리, 바로 이러한 체계적인 관리 하에서 2, 3학년들은 평가를 대비하고 학업을 이어가게 될 것입니다. 평가에 대해서는 수학도서관이 올해부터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수도 챌린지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Level up 테스트, 우리 아이들의 레벨을 평가해서 그 레벨에 따라 맞는 과정에 따른 level up 테스트를 실행합니다. 또한 그 level up 통과 시 포인트를 제공함으로써 우리 아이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요. 또한 마지막으로 학생 피드백, 학부모 피드백을 진행합니다. 통과 기준에 따라 우리 아이들의 성적, 그리고 현재 진도와 특이사항까지 1학년과 마찬가지로 꼼꼼하고 투명한 관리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평가에 대해서만큼은 확실하게 준비되고 있는 과정에 대해서 다 안내가 되고 공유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하시는 부모님들 많으실 텐데요. 이번에 중간고사 안 본다는데 어떻게 하죠? 기말고사 한 번 시험 보면 너무 부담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캐치하셨습니다. 그런데 둘 다 중요한 평가입니다. 따라서 수학도서관 중등부에서는 먼저 있을 중간고사를 대체할 것으로 가장 유력하게 언급되고 있는 수행평가, 특히 수학 과목에 대해서 수행평가는 바로 과정을 물어보는 서술형 대비 특강을 통해서 이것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취약 단원 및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단원에 대해서 온라인 연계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기주도 학습을 하고 선생님이 학생 개별 맞춤형 과제를 제공함으로써 빈틈을 채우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1학기를 점검하는 1학기의 마지막, 어쩌면 그 학교에서 그 학생을 평가할 가장 중요한 기말고사는 어떻게 대비하느냐? 네, 현행 대수 과정에 대해서 꼼꼼하게 정리하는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행, 선행, 이전 과정에 대한 대수 과정까지 아이들이 한 번에 꿰뚫고 이 대수 과정에 대한 명확한 맥을 잡을 수 있도록 대수 과정에 대해서도 철저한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코로나 사태로 가장 힘들게 된 부분, 아이들이 가장 체감하게 될, 그리고 부모님들, 일선 학교에서도 가장 심각하게 다가올 문제가 바로 이 평가 문제죠. 바로 1학기는 기말고사 한 번으로 평가가 완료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바로 이런 더 중요해진, 중요도가 더 높아진 기말고사에 대해서 수학도서관은 수학도서관만이 갖고 있는 꼼꼼한 노하우, 수학도서관만의 내신 대비 노하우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먼저 학생 개별, 학교 특성, 그 이전 연도의 학교의 시험을 분석한 결과에 따라 개별 로드맵을 작성합니다. 우리 아이의 목표 성적, 실력, 레벨, 그 학교의 특징까지 고려한 바로 맞춤형 로드맵을 제공하고 그에 따라 꼼꼼하고 그리고 정확하게 투명하게 로드맵을 따라 내신을 대비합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학교에 따라 상중하 레벨에 따른 구성마저도 이렇게 다르고 그 결과물을 학생 개별에 따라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학교 특성과 학생 맞춤형 내신 대비 교재로 우리 아이들이 더 중요해진 1학기 기말고사를 더 잘, 더 꼼꼼하게, 더 빈틈없이 준비하게 하겠습니다. 네, 인터스텔라에서 나왔던 어떻게 보면 지금 시대의 가장 중요한 말 같네요. 코로나 사태 얼마큼 길어질지 어떻게 될지 전 세계적인 전문가들조차도 정확한 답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우리 수학도서관은 더 노력하고 더 준비해서 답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목동에서 수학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수학도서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